내려놓을수록 마음은 가벼워진다. 무거운 마음으로는 멀리 갈 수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는 동안 많은 것들을 움켜쥐며 살아갑니다. 사랑도, 미움도, 기대도, 후회도, 자존심도. 그 모든 감정들은 때로는 삶의 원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무거운 짐이 되곤 합니다. 이룬 것이 많을수록 잃지 않으려 애써야 하고, 상처가 많을수록 더 움켜쥐려는 마음이 커지고, 사랑이 깊을수록 두려움도 함께 따라옵니다. 그렇게 우리는 마음속에 너무 많은 것을 쌓아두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이 오죠. 왜 이렇게 힘이 들까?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까? 그럴 때 꼭 떠올려야 할 말이 있습니다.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가벼워진다. 세상 마음의 짐은 보이지 않지만 무겁습니다. 몸에 짐을 지고 달릴 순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음에는 그보다 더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 놓치지 못한 과거, 인정받고 싶은 욕망. 그리고 어쩌면 끝내 해결되지 않았던 마음속의 질문들. 이런 것들이 아무 말 없이 마음속에 쌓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고 아무 일 없는 듯 웃고 있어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언제나 그 무게가 느껴지죠. 그 짐이 너무 오래되면 더 이상 그게 짐인지조차 모를 때가 있습니다. 당연한 줄 알고 익숙해진 줄 알고 그냥 안고 살아가죠. 그러다 어느 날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는 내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벚꽃 내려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려놓는다는 말을 오해합니다. 마치 체념하거나 도망치는 것처럼 모든 걸 놓아버리는 무책임한 선택처럼 느끼죠. 하지만 진짜 내려놓음은 자신을 보호하는 용기입니다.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 위해, 더 이상 미련에 묵이지 않기 위해, 더 이상 나를 다그치지 않기 위해 내가 내게 허락하는 따뜻한 배려입니다. 그건 결코 약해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아끼는 강한 마음에서 비롯된 결단입니다. 이금표 욕심을 놓을수록 마음에 여백이 생깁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더 가지려고 합니다. 더 좋은 집, 더 많은 돈, 더 높은 자리, 더 많은 사랑. 하지만 아무리 손에 쥐어도 마음은 여전히 허전하죠. 왜일까요? 행복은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덜 바라는 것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욕심이 많을수록 내 안에는 불안이 자라고 불안은 더 많은 욕심을 부릅니다. 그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 욕심을 조금씩 내려놓는 것입니다. 비워야 채워집니다. 손에 무언가를 가득 쥐고 있으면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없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워야 평온이 들어옵니다. 비워야 기쁨이 머뭅니다. 꼭 과거를 내려놓는 법. 사람이 가장 무거워지는 순간은 과거에 붙잡혀 있을 때입니다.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 사람을 놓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런 후회는 현재를 망가뜨립니다. 이미 지나간 일인데도 여전히 마음 한구석을 붙잡고 흔듭니다. 하지만 과거는 아무리 되돌아봐도 바꿀 수 없습니다. 바꿀 수 있는 건 지금 이 순간 내 마음뿐입니다. 그 순간을 살아냈던 나를 이해하고 위로하고 포용할 수 있다면 비로소 우리는 그 기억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움은 간직하되 후회는 흘려보내야 합니다. 그게 내가 나를 구하는 길입니다. 초승달 사람을 내려놓는다는 것. 우리는 누군가를 너무 사랑해서 혹은 너무 미워해서 놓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미 멀어진 사람임에도 마음속에선 여전히 함께 살아갑니다. 하지만 사람은 인연이 닿으면 떠나는 존재입니다. 그걸 억지로 붙잡고 있으면 마음은 점점 병들어 갑니다. 사람을 내려놓는다는 건 그 사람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시간을 고이 접어 마음속에 넣는 일입니다. 고맙고 아프고 애틋했던 마음은 기억하되 이제는 내 삶을 위한 발걸음을 내딛는 것. 그게 진짜 이별이고 진짜 사랑입니다. 단풍잎 자존심도 때로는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자존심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관계를 끊어냅니다. 먼저 연락하면 지는 것 같고, 미안하다고 말하면 약해지는 것 같고, 도움을 요청하면 자격 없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자신의 자존심조차 다룰 줄 아는 사람입니다. 사람보다, 관계보다, 마음보다 자존심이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때론 자존심을 내려놓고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손길 하나가 서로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니까요. 튤립 내려놓음은 나를 위한 회복입니다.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만큼 지친 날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꾸 뭔가를 더 채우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필요한 건 그 반대일지도 모릅니다. 가득 찬 마음에서 벗어나는 것. 혼란 속에서 조용히 물러서는 것. 지나친 기대, 애씀, 비교를 잠시 멈추는 것. 그것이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내려놓아야 비로소 내가 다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비둘기 결국 삶은 버티는 것이 아니라 놓는 것입니다. 인생은 이기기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더 많이 쥐기 위한 경쟁도 아닙니다. 삶은 내가 무엇을 내려놓았는가에 따라 얼마나 자유로운지를 결정합니다. 어떤 이는 모든 걸 가졌지만 늘 불안하고, 어떤 이는 가진 게 없어도 마음이 평온합니다. 그 차이는 바로 내려놓음의 차이입니다. 허브 그래서 이제는 조금씩 내려놓아야 할 때입니다. 내가 바꾸지 못하는 것, 이미 지나가버린 것, 마음만 상하게 하는 미련, 상대를 위한 척하며 나를 괴롭히는 집착. 이제는 그 무게들을 조금씩 내려놓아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려놓을 때 우리는 진짜 나와 마주하게 됩니다. 가벼워진 마음으로 더 깊이 웃고, 더 멀리 바라보고, 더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